플레이앤조이가 시작했다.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누르러 가야지. 플레이앤조이 친구들 안녕! 조이의 동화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우! 자, 오늘 조이가 들려줄 이야기는 살라카툴라 메치카툴라 비비디 바비디 뿌 신데렐라예요. 자, 그러면 신데렐라 이야기 시작해볼까요? <laughs> 조이조이 얍! 옛날 어느 마을에 예쁘고 착한 소녀가 살았어. 그러던 어느 날 소녀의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말았지. 혼자 남게 된 소녀는 새엄마와 언니들과 함께 살게 되었어. 새엄마와 언니들은 마음씨가 아주 고약했지. 야, 신데렐라, 너 빨래 했어? 아, 네, 지금 하고 있어요. 너 그럼 설거지는? 금방 할게요. 어쭈. 너 그럼 빨래는 했어? 그것도 얼른 할게요. 야, 그럼 너 내 머리핀은?
아, 핀이요?
내 머리핀 어디냐고, 머리핀! 머리핀 찾아보랬잖아!
아, 핀이 저...
새엄마와 언니들은 소녀에게 온갖 집안일을 다 시켰어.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? 새엄마와 언니들은 성에서 무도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어. 안녕! 집이나 잘 지키고 있어.
아, 나도 파티에 가고 싶은데. 나도 예쁜 옷을 입고 멋진 왕자님과 같이 춤추고 싶다.
그때였지. 어디선가 요정이 스르르 나타난 거야. 울지 마, 신데렐라. 내가 널 파티에 갈 수 있도록 도와줄게. 에? 파티에 갈 수 있다고요? 그렇지만 전 옷과 마차가 없는걸요. 걱정 마렴, 신데렐라. 밖에 나가서 커다란 호박과 생쥐 2마리, 도마뱀 1마리를 구해올 수 있겠니? 아, 네, 금방 구해올게요. 요정이 지팡이를 휘두르기 시작했어. 호박은 황금빛 마차로, 작은 생쥐는 튼튼한 말로, 날쌘 도마뱀은 든든한 마부로 변했지. 신데렐라도 어느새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 있었어. 이건 내게 주는 선물이야. 하지만 단 한 가지만 기억해 줄래? 밤 12시가 되기 전에는 꼭 돌아오겠다고. 그때가 되면 모든 마법이 다 풀리거든. 알겠지? 네, 고맙습니다. 12시 전까지는 꼭 돌아올게요.
무도회장에 도착한 신데렐라는 눈부시게 아름다웠어. 이를 본 왕자는 신데렐라에게 다가왔지.
당신은 정말 아름답군요. 저와 춤을 추시겠습니까?
왕자와 신데렐라는 무도회 내내 춤을 추었지. 그런데 그때 12시를 알리는 종소리가 울리는 거야.
벌써 12시잖아. 아, 죄송해요, 왕자님. 전 이만 가볼게요.
신데렐라는 허둥지둥 서두른 나머지 유리구두 한 짝을 떨어뜨리고 말았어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이름이라도 물어볼걸.
왕자는 온 동네를 돌아다녔지만 구두에 발이 딱 맞는 아가씨가 없었어.
이 유리구두의 주인을 꼭 찾아야 돼.
아, 제 구두가 맞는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신어볼게요. 신데렐라는 구석에서 혼자 청소를 하고 있었어. 그런데 그때
아가씨, 아가씨도 한번 신어보세요. 구두가 딱 맞네요. 아가씨가 바로 주인이셨군요.
신데렐라는 나머지 유리구두 한 짝도 꺼냈어. 그러더니 요정이 다시 나타나 신데렐라를 예쁘게 변하게 해주었지. 왕자는 기뻐하며 신데렐라를 궁전으로 초대했어.
신데렐라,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?
네. 신데렐라와 왕자는 결혼식을 올리고 행복하게 살았대.